아, 골고루 썼다, 골고루.
아, 맛있네.
아, 살아있네, 살아있어.
삼쿼드 괜찮네.
아, 살아있네. 야, 벤츠! 마, 빨리 집 빼라! 가방 싸고 나가라!
<laughs>
대충 하면 돼, 뭐.
왜 갑자기?
<laughs> 어, 그래. 나도 대충 하면 돼, 뭐. 내가 누구 뭐라 그래도
갑자기. 갑공싸.
아! 강남 온다 또 온다. 따따라따따라따따라따따따. 달랑달랑 달려간다 시골버스야.
나 밑에 있는 UAZ
어이씨.
나 뻐기 먹는다.
써야겠다.
뻐기 먹는다. 알았나? 마 알았나?
혼자 뭐라? 마, 니 혼자 뭐라?
아, 말 못다.
마, 묻다, 아이가. 강남 땡긴다, 강남 땡긴다.
제가 훨씬 더 빠르겠는데,
3명.
음.
3명.
컨테이너 먹어.
강남 들어갔다 3명.
음,
어디 가려고?
I know. 나 삼창 먹으려고.
예우.
벤츠 병어 먹을 거니?
음. 얘네 강서로 떨어지는데?
아, 그래?
강서 강남 나눠서 떨어지는 것 같은데?
거기까지.
음.
그래요. 당신들은 파밍을 하세요. 당신들을 죽여버리겠어요.
병원도 오는데?
너 뭐야? 너 이제 죽는다고.
쫓겨났어, 나.
오.
오. 어, 아까 그 팀 있다.
야.
아까 똑같은 팀인데? 계속 강남 오네.
걔네랑 다른 팀이야.
이것도 고맙나?
그 뭐냐, 강남 들어간 애들이랑 다른 팀이야.
아, 귀엽기네 근데. 아, 누가 나한테 피 좀 줘봐. <laughs>
뭘죠?
피
없어, 아직도? 나온 게?
하나도 안 나. 삼토케이드. 뭐 나왔어, 나왔어. 드링크. 오케이, 드링크로 풀피 채운다. 자, 이러면 강남에 총 3명이고요.
강남 강서 같이 먹고 있고, 병원이랑 그 아래쪽 라인 같이 먹고 있음.
오케이.
나 이거 붕대가 없어서 드링크 3개로 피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진짜 개빡치게 하네, 진짜.
너 뭐냐? 킬로가 안 떠. 너 뭐야?
또 왔던 무슨 일이에요?
잘 가요.
<laughs> 할로, 아세 할로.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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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laughs> 하필 죽어도 경훈이 형한테 죽어.
자, 일단 우리 삼쿼드 자, 데뷔하자. 삼쿼드 데뷔.
경훈이 형.
오케이?
진짜.
삼쿼드 데뷔, 오케이?
아, 나 열받아서 못하겠어, 진짜.
루트 형 그 컨테 내가 다 먹었어.
아, 그래?
그래?
없어.
자, 이러면 삼쿼드 데뷔 바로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자, 우리 이거 지금 APL 리그다.
스쿼드 좋아요.
집중하자.
APL 리그야? 오케이.
오케이.
풀 집중한다.
오케이.
와. APL 데이 3일차.
자, 데이 3일차다.
2, 3, 1타 연습.
지금 빨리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야.
오케이, 오케이.
없는 대로 해야 돼.
나 도트 좀 줘줄래?
오케이.
아, 열받아.
내가 홀로를 잘 쓰니까 홀로를 좋아하니까 홀로 쓰고.
내가 구경하고 있을게 그냥.
약이 너무 없어.
내가 구경하고 있을게. 말 안 할게 그냥.
오더할 사람도 없어 지금.
그치.
대충 해보자 그러면 의견 짜서. 나 이사형이요. 이사형? 필요한 사람.
나는 041.
041?
나 0002.
뭐 다 영이야 왜?
없습니다. 나도 더 줄게, 진통제.
갑시데이. 다리나 먹자.
맥마 가자, 맥마. 맥마 좋아.
맥마 가자. 가자. 맥마로 가자.
맥마로
이게 뭐야?
맥마 좋다.
가자.
Follow me. 맥마 가자.
말을 할 때 어디로 가 있을까 이게 아니고 가자라고 그냥 누가 얘기해 아무나.
맥마로
그리고 제일 처음 얘기한 걸로 해.
까당.
착!
나 이거 부품 이거 필요 없는 거.
버려봐.
너무 필요 없는데 이거.
야, 위에 뭐야?
위에 차 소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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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세웠다. 못 이겨 못 이겨. 빠져 그냥 가봐.
붕대 있는 사람.
맞으세요?
붕대.
없어요.
나 붕대 5개 있어.
<laughs> 밑에 집 털어, 밑에 집 털어 그냥.
붕대 좀만.
나 붕대 5개 있어.
맞으세요?
3개, 3개.
오케이.
내려가서 털어 저거.
야, 그냥 우리 저거 아래 먹자. 안 되겠다. 아래 먹자, 아래 먹자.
그래 내려가서 털어.
안 되겠다래. <laughs> 갑시다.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아이씨.
<laughs>
털어, 털어, 빨리 털어. 털어.
오, 구상.
나 구상 나왔다.
역시 구상이 딱 나오네. 미니 또 나옴.
당연히 오더가 벤츠인데 지금 오더 없이 하면 중구난방이죠. 뭐 정한 것도 없는데 어떻게 해요 지금. 지금 세 명이서 오더 정하고 하는 것도 아닌데.
세 명이서 오더를 정하지 말고 있잖아. 물어보지 말고 아무나 얘기를 해.
박아 그냥 씨.
그냥 아니 그러니까 박아가 아니라 저기 그냥 핑을 바로 찍어버려 그냥.
추가 박아.
갈까 말고 그냥 아무나 그냥 그때 그때 생각나는 사람이.
기름통 필요한 차 있어?
그래서
없어. 가자.
그냥 가자.
어디로 가 어디
가자!
가자. 일단 가자.
입구죠, 입구죠.
일단은 가자.
가자.
어디로 가냐고.
기름 좀 채우자. 기름 좀, 기름 채워. 아, 기름 채웠나?
일단은 가자.
일단 가자. 어디든 가자.
데퀵 쓰실 분? 없으면 가자.
일단 가자.
아, 태워줘.
어디든 가자. 내가 일바로 간다.
크, 멋있다.
기름 채우고 갈래.
Follow, follow me.
야, 좀 천천히 가봐.
저 위에 계집 가 있어 그냥 위에 산 위에.
그래. 빨핑 가자. 웃겨?
아, 미치겠다 진짜.
가자.
가, 일단 가.
부스터 땡겨, 부스터 땡겨, 빨리. 뭐해? 왜 이렇게 느려? 거북이야? 부스터 땡겨, 가자.
없다 없다 없다. 들어가 들어가.
노래 한번 하고 하나 둘 셋 넷.
차 끌고 올라가 바로.
야, 집에 있다, 여기 있다. 빨핑 먹어놨어, 애들.
같이 살아 그냥.
빨핑에 있어? <laughs> 뭘 같이 살아?
같이 살아. 여기서 같이 살아.
<laughs> 빨핑에 있어?
아, 같이
말했다.
데퀵 안 써?
살라고. 같이 살라고.
아, 버려, 아, 버려. 아.
야, 땡긴다.
어 땡기는데?
빼자. 야, 땡긴다 땡긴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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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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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 도망가 도망가.
죽여 죽여
아, 도망가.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야, 좀 센데 얘들?
가, 가, 가.
왜?
애들 땡긴다니까 이쪽으로? 조심해. 120 조심해. 아, 숨어있을게.
120 땡긴다고? 아, 이게 애매해졌어.
아래도 봐야 되는데 이거? 아래 봐. 나 아래 볼게.
아 일단 그냥 밀어서 클리어 시키고 뒤를 봐 다시.
너 조용히 해, 임마.
나 아래 볼게.
너 조용히 해.
시끄러워.
밀어!
우리끼리 알아서 할 거야. 우리끼리 알아서 할 거야.
진짜.
너 조용히 해, 임마. 조용히 해, 임마.
벌써 쫓겨났죠?
야, 다시 빼, 다시 빼. 망했어, 망했어. 빠져, 빠져, 빠져.
이거 차 타, 차 타, 차 타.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차를 왜 타, 지금?
차 타고 이거 차 타고
차를 왜 타, 임마?
왜 다
이쪽 노란핑 통해서 도망가자.
뭘 도망가, 여기 있어. 갈 필요 없어, 여기 있어.
아니
그럴 바에 그냥 있자.
쫄 필요 없어, 여기 있어.
어디가?
도망가 도망가.
어딜 가? 어딜 도망가? 여기 있어.
딜 도망가.
뭐?
뭐? 딜 도망가.
<laughs> 도망가지 마, 임마. 기다려. Hold your position, 오케이?
오케이. <laughs> NTT, 오케이? NTT.
아셈 someone, 기즈러스.
Nice!
나이스! 개꿀.
심슨 사망.
아, 개꿀.
나이나인 나이트.
저쪽으로 사망.
아, 셀 심슨.
개꿀, 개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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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질러!
스카 사망, 스카. 아, 스카 사망.
아.
아, 이거 근데 애매하다. <laughs> 애매해. 왜 아래로 아무도 안 오냐고.
아래로 안 지나가지.
좀 와라. 어? 속에.
지나갈 애들이 없어.
<laughs> 지나갈 애들이 없는데 오래.
일단은
이거 암만 미니맵 옵저버 화면으로 봐도 여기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왜? 이쪽에 아예 없어.
이렇게 없고 여기 위에 있던 애들 다 일로 지나갔을 거고. 이게 맛밤 우유에 말아먹으면 무슨 맛이? 혼종인가?
맛밤 우유에 말아먹은 맛이지 뭘.
아, 그런데 딱 우유 낭비하지 마. 콘프로스트만 먹어.
아따, 아, 나 첵스 초코 다 안 먹었지.
차 타, 차 타, 차 타. 빨리 차. 타, 타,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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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타라타타타타.
가자!
아, 일단 원 보고 안 가?
일단 가자. 일단 움직이는 거지.
일로 글로 가면 안 돼, 섹피야. 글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는 게 맞아.
아, 그니까 원 보고 안 가냐고.
미리 가는 거지.
아, 그니까 이제 보는 거지. 어우.
오, 야.
올라가.
Back, back, back. Back to the future. 미래를 바꿔.
야, 빨리 다시 와.
미래를 보지 못했어.
바꿔, 바꿔. 바꿔. Back, back, back to the future.
미래를 보지 못했다.
야, 지렸다.
Come back home, baby, come back home.
야, 근데 앞에 집애들 땡긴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수다 형 그거 루트 형이랑 같이 올라가. 그냥 위에 클리어 시켜. 섹피 형이 밑에 완전히 봐주고.
너 조용해, 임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따, 아따, 아따.
너 조용히 해, 임마.
자,
아, 민족 대의 좀 개쩔어.
프레임.
아, 프레임. 아우, 프레임.
아, 근데 자리가 너무 안 좋아, 이거.
내가 위를 클리어 시켜야 돼.
빨리 돌자.
간다.
어차피 안 땡겼을 거야. 대회에서는 안 땡겨.
하지만 여긴 스크림이죠.
스크림이죠?
안 땡겨.
나 AK라서 샷 극혐이어도 이해해.
아, AK야?
LSI, LSSI. 저 초밥집에서 살고 있어요.
뒤로 돌아온다. 뒤로 차 한 대 온다. 한 명 내려가죠. 아, 잠깐만. 근데 이따 듣게, 이따 듣게, 그냥.
저기 보인다, 루트 형. 이스트 방향, 이스트 방향.
이따 듣게.
보인다. 아, 총 쏘는 거 보이지?
호호. 어, 보여.
생피가 밑에 있어. 우리 여기 있을게.
아니, 맞을 각이 안 나오는데 막.
내 쪽 차 소리. 300 올라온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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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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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푸시해줄게. 나 붙어줄게. 생피 쪽
라따, 라따, 라따.
근데
밑에 하나 더.
왼쪽으로 돈다.
뭐야,
지나가는 거지?
아, 다 지나가.
그럼.
다 지나갔어.
보냈지?
지나갔어.
공포탄이다, 씨.
<laughs> 아,
저기 가서 세운 거 아니야?
여기 세웠다.
오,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빨핑?
괴롭혀줘, 괴롭혀줘 빨리.
어디?
빨핑, 빨핑.
세웠어?
삼두 오른쪽 삼두 괴롭혀줘.
이름이 급해 봐봐. 세웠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좋아, 좋아.
너무너무 잘 괴롭히네요.
아주 좋았다, 얘.
이 아래는
자, 원빨
아, 사도님 너무너무 좋아요.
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기절했다, 저 나무 뒤.
야, 킬딸해, 킬딸해.
안돼, 안돼, 못 잡아, 못 잡아.
이거 우리 밀 수 있어, 루트 형 이쪽으로.
가자.
가자!
가자. 킬 먹으러 가자.
나 아래만 계속 볼게 일단.
저 있다.
아, 나 아래 안 봐도 되겠다.
기절, 기절, 기절한 거.
좋았어, 좋았어.
끝났어, 팀 다 끝났는데?
뭐야?
와우.
아, 밀어버려. 아,
아니,
가지고 와.
저기 있는 두 팀 다 죽은 거 아니야?
밀어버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끝나버렸어. 이게 바로 양각의 힘이야. 벤츠 오더 하지마. 이제 내가 한다. <laughs> 밀어버려.
저 뭐야, 저거.
차를 왜 두고 왔어, 차를?
이런 미친놈이구만. <laughs> 아직 살아있는데?
살아있네.
남아있어, 남아있어. 어디가? 남아있어. 한 명 아니면 두 명 남아있어, 저기.
밀지 말자. 밀자 그냥.
그만해, 그만해.
템 먹을라 그랬지.
나중에 가서 밀고 먹어.
때린 삼뚝도 어? 일뚝보단 낫다. 근데 0 남은 것도 그것도 삼뚝 보존돼 있는 것도 쓸 수 있는 거지.
나 이거 차 쓴다. 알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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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나?
네 맘대로 해라.
이거 내 차.
왼쪽에 있다.
네 맘대로 다 해무라.
여기 있어, 여기 녹색 핑. 뭐야, 내 말 안 들리나?
네.
들려, 들려.
안 들렸죠?
야!
<laughs> 예. 잘 들렸죠?
<laughs> 잘 들리죠? 마 녹색 핑 달려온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달려온다고?
왜 시비를 걸어, 애들한테?
와, 살아있네.
원 떴다. 원 좋아해? 원 좋아 보래? 오케이?
오, 개 좋네.
시비를 털어볼 거지. 집 뒤로 갔어. 빨간색. 빨간 핑 집 뒤로 갔어.
하이.
하이.
잠깐 밑에 온다. 345 345 300m.
루팅이 붙어줘. 아, 내가 붙을게.
밑에 올 거야 이제.
내가 붙을게. 내가 붙을게.
아, 내가 갈게.
8배 있어. 나 8배 있어. 내가
다 가, 그냥 다 가.
<clears throat> 어디 있다고? 3, 4, 5?
345였어.
오케이.
그리고 이쪽도 봐야 돼. SW도 봐야 돼.
아이고, 아첼 하이 기절! 나이스!
아, 못 봤다.
나도 로고 안 떴어.
조심해. 집에서 안 맞게 봐야지, 정하나. 차를 하나 갖다 대던지.
아니야, 핑 좀 찍어줄 수 있나?
3, 4, 5였어 그냥. 여기 노란 핑에 있다가 올라오는 듯한 그런 거 생각하면 돼.
3, 4, 5? 아, 확인. 아, 나이스!
아마 올 것이야.
아셀 전멸 nice! Nice!
너무 너무.
어디 우리 벤츠를 죽이고 있어? 아!
조용히 하세요. 이제 집중해야 되니까.
오케이.
이게 인성질의 최후다. 인성질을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저처럼요. <clears throat>
이거 차 뒤에 붙어있으면 안 되겠다. 수류탄 날라오면 끝장나네.
여기 자리가 근데 너무너무 안 좋다, 나.
계속 움직여야 돼.
어. 뛴다.
올라, 오른쪽으로 뛴다.
뛴다. 애니 방향. 뭐야?
섹피 올라와, 올라와. 쟤네 저 빨간 집으로 간다.
나 보이거든?
빨간 핑으로. 빨간 핑으로 뛰는 중. 직진으로.
어우, 막 고인물 막 많이 고였다. 어, 앞에 뭐야?
왼쪽으로 온다.
기다려봐. 나는 아래면 더 볼게.
차 소리? 나씨야.
오른쪽.
난 딴 데 볼게. 알아, 잡아.
죽었어, 죽었어. 판사다. 뭐야, 킬 뺏긴 거야?
아, 킬 뺏겼어. 아, 진짜로.
죽었어, 죽었어. 끝났어, 끝났어.
그거 죽었어.
위에서 쏜다.
아, 진짜로 내 킬 다 가져가. 기절만 시켜놓으면 가져가.
너무너무 찡얼찡얼 듣는군요.
확kill 왜 안 했어요?
와, 몸봐.
뭐야 이거.
<laughs> 몸봐. 이거 오더 필요 없잖아.
루트 형 확kill을 너무너무 안 했어요.
와.
내 킬과 자리를 맞바꿨다.
총알 좀 줘보세요.
총소리, 총소리. 아, 뭐 하세요? 총알을 왜 이렇게 많이 썼어요?
총알 좀 줘보세요.
48 더 가져갔어요. 니마. 니마 더 가져갔어요.
총알 너무너무 부족해요.
저 여기 있을게요.
고마워요.
여기 여러분 제 자리 보세요.
그래요, 그래요.
외곽 메타 오케이 인정? 쌉 인정.
이거 오는 거 우리 다 잘라야겠다, 루트 형.
어.
와, 원
아, 나 그냥 여기다 차 대놓고
뭔 말인지 알지?
실화냐?
같이 가. 나도 갈래.
어딜? 거기 있어.
아, 싫어. 나도 잡을 거야.
아니야, 거기 있어.
싫다고.
바보야. 이 멍청아, 거기 있으라고.
아, 싫다고. 야, S방향, S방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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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잉?
하이, 이따이준, 오케이.
노잼? 쌈노잼이었지.
다, 이따이준, 오케이, 수고링.
굴잼.
지프랑 나무랑 같이 있어.
쟤들 차 타고 지나올 것 같은데. 아니면 지나올 방법이 없다.
그걸 지금 쏘고 있는 거야?
응. 차 터트리게 해놨어 내가.
어차피 이쪽에서 또 넘어올 거야.
여기 보인다 루트 형 여기. 빨핑에 있어.
차소리.
섹피가 내 자리 가져감.
아, 같이 있자.
빨핑에 있어. 빨핑.
그냥 여기 같이 있자고.
<laughs>
활용 놓자고 있는 거잖아.
거기 있어.
빨핑 나무 뒤에 파밍한다. 우리 아까 잡은 거.
오케이.
보여? 105도?
보여, 보여.
아직 쏘지 마.
뛴 내려가는데?
내려간다, 알아서. 쟤 뭐 막 우리한테 뭐 던진다, 막.
뭐 던지고, 연막 치고 간다.
돌멩이 던진다, 우리한테 돌멩이 던지는데?
섹피 형 거기 빠져도 되겠다. 애들 내려갔어, 아래로.
이제 보일 거야 우리. 뛴다.
확실합니까? 확실?
뛴다.
아, 잔나 재미없네.
<laughs> 뭘.
아!
나무 뒤. 120도 나무 뒤에 한 명.
아하.
섹피 왼쪽 봐줘. 딴 데 봐줘.
야, 왼쪽 차 오잖아.
그니까 왼쪽에서 왜 왔어?
나 딴 데 봐달라고.
아, 진짜. 김태형, 씨.
거기야, 가운데 아니야?
야, 이거 망했어!
가운데로 뛴다네.
왜 왔어?
돌아왔네, 거기 완전히 빠진 줄 알았지.
야, 걔 좀 세웠다.
아, 내 방 맞췄는데 안 죽어?
스토야, 그쪽 못 봐?
어.
술탄 다 던져야 되겠는데?
나 안전이야.
나 차 빼야 돼. 아, 에바야. 아, 에바야. 쟤네 빠졌어?
밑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
아니, 있어.
아, 왜 이래, 이거.
하나 기절돼 있고 죽었고, 하나는. 하나 기절. 200, 200, W285.
저 밑에.
오케이, 확인.
아, 보여.
하나 더 기절. 둘 다 다운.
피 채울게.
밑에 다시야, 밑에 다시야!
끝난 거 아니야?
버기랑! 버기 필!
와! 와, 누구냐? 왜 이렇게 잘 쏘?
다시야, 형.
아, 확인, 확인, 확인.
25, 25. 25 나무.
거기는.
어이씨.
버기랑 돌 같이 있어.
이거 왜 두드려 맞고 있어?
나 이거 못 나가겠는데? 라스팀 저기 차 다 먹고 있어갖고.
버기 안 보이는데?
버기랑 바위랑 같이 있어. 봐봐. 바위 뒤에 있어.
버기 있어.
바위 뒤에 있다니까, 형.
왼쪽 그 버기 바위 뒤야, 그거.
오케이, 오케이.
요 버기랑 같이 버기.
살려주세요!
나 아래 하나 더 던지고.
나 이거 내려갈게. 차 타고 질러야 될 것 같아, 이거.
나이스. 버기 뛰어 내려갔어?
가야 돼.
가자.
먼저 가. 내가 봐줄게. 째줄게, 내가. 내가 뒤에서 째줄게, 오케이?
뭐야, 뚝뚝이 있는데?
뭐야?
득득이 짤!
잡았어?
아, 개못디.
저 멀리 뛰는 거.
아, 잠깐만.
야, 섹피야, S 방향 봐야 돼, S 방향.
얘 날라온다. 날라온다.
그니까 S 봐야 돼. S 연막 뿌렸어 내가 지금 위험해서.
연막.
뭐해?
야, 야, 비켜봐,
비비지마.
<laughs>
비켜봐, 비켜봐.
연막 뿌려줄게, 연막.
기머리.
와, 집 봐봐, 집.
연막 뿌렸어. 저쪽으로.
루트 형, 앞에 빨간 집에 사람이 있어?
야, 저 집 운빨 우리보다 더 심한데?
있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빨간 집?
창문은 다 깨져 있는데.
아, 근데 나 아까 초밥집에서 쏜 거지?
그거는 초밥집에서 샀고.
그지? 나 이거 차로 여기 창고 한번 부딪혀볼게, 녹색 핑.
있긴 있을 것 같은데.
빨핑에 있어? 아니, 여기.
에라 모르겠다.
빨간 집.
없는 것 같아. 없다고 생각하고 가, 그냥. 일단 루트 형 차 타고 갈 때 다 같이 뛰어, 그냥.
빼줄게.
나?
아, 제발.
아, 타이밍. 지렸다.
와, 여기 150, 165에 두 명 있거든?
후도 형은 뛰었어야 되는데.
150, 165에 두 명 있는데, 저 너무 좋아, 저거 자리. 수류탄!
없어?
연막 쳐져 있는 거야?
노란핑? 없어?
없어,
루트 형
일단 이 집에
없어.
없어?
뛰어, 그럼 뛰어.
없어, 없어.
연막 쳐져 있을 때 뛰어.
빨리 와, 빨리 와.
아, 나 이거 잡고 뛰어야 할 것 같아.
이거 내 뒤에 있어. 내 뒤에 이거 고춧가루 내가 뿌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나 뛰면 죽어.
아, 섹피 형이 좀 던지겠다.
나 지금 뛰면 죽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만 쏴!
저 초밥집에서 쏘는 거잖아.
존나 자리빨 좋다고 지금, 그러는 거야, 지금? 개 너무하네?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야, 왜 그래?
갑바 없어갖고, 씨. 아, 나 아프네.
아, 초밥집 자리 봐. 지렸다.
루트 형 혼자 살아야 돼. 루트 형 혼자 살아야 돼. <laughs> 빨핑 혼자 살아야 돼.
아, 나 혼자 그냥 여기서, 혼자 살아야겠다.
뭐해, 그냥. 갑바 없어.
아, 이게 왜 착지가 돼, 진짜, 갓담!
<laughs> 혼자 살아야 돼.
아휴, 진짜 얘들아.
<laughs> 다 웃기네. 아. 근데 못 뛰어, 저까지. 형이 타고 갈라 했는데. <clears throat> 갑바가 없어갖고 또 없어.
오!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 다 죽여줘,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 붙어서.
윤 호로로 후로로로.
형, 이거 2층 올라가야지, 2층.
아,
이캔
아니, 알아서 해.
믿는다. 믿는다. 나 믿는다.
아니야, 부담 주지 마.
아, 왔다, 왔다.
아, 완전, 완전
나 믿는다.
아, 밖에 있는 거 죽었고, 집이랑 집이야. 집이랑 집, 두 팀. 가만히 있으면 돼. 이거 봐봐. 가까이 있는 초밥집이 형한테 맞아가지고 못 뛰어. 그러면 지네끼리 싸우다 올 거야. 머리만 안 터지면 된다.
머리가 터지게 생겼다, 야.
연막 친다.
까불지 말라. 우리 단발강클 장인 있어.
마 까불지 마라. 우리 잠발광클 장인 윤 호로토가 있다 아이가.
2층에서 보면 다 보인다, 이가.
마,
아, 연막, 아.
뚝배기 깨주고 싶나?
나이스. 지네끼리 싸운다.
죽어라,
나왔어.
하지만 킬 하나도 못 먹는다.
나가서 치킨이다, 나가서.
야, 1대1이다! 야, 우리가 존나 잘하는구나.
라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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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토 호로토 맥스 윤 로토 호로토.
아, 골고루 썼다, 골고루.
아, 맛있다.
살아있어.
삼쿼드 괜찮네.
야, 벤츠! 마, 빨리 집 빼라! 가방 나가라! 너 빨리 집 빼라!
우리 작전은 우리 기도 메타 하자. 아프리카에서.
마, 집 빨리 안 빼라!
기도해야 돼, 기도.
아, 빨리 집 안 빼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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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싸게 싸게 빼라!
아, 좋았다.
아, 커피, 얘 커피 뱉는다, 커피 뱉었다가.
몇 킬 했어? 몇 킬 했어? 3kill, 4kill.
4kill.
3kill, 3kill.
오케이, 좋았어. 10kill 먹었어. 한 명 없이.
빨리 빨리 빼라!
개웃기네.
집 빨리 빼라고!
한 명 없이래, 계속 강조해.
아따, 집 빼라 카이.
여러분, 저는 미련 없이 떠나겠습니다.
<laughs> 안돼, 안돼, 안돼.
네, 내일부터 보기 힘드실 겁니다. 네, 내일 짐 싸서 이제 집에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